네, 이번 6일 지방선거에 전국적으로 7천여 명의 후보가 등록을 했다고 하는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지금 후보들의 가장 큰 고민은 어떻게 하면 자신의 얼굴과 또 이름을 알릴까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습니다. 특히 정치 신인의 경우는 더 그럴 텐데요. 그래서 번뜩이는 아이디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눈길을 끄는 다양한 이색 선거운동, 정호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스파이더맨이 횡단보도를 건너는 아이들에게 반갑게 인사를 건넵니다. 선거에 처음 도전하는 부산 기장군의원 후보가 유권자들의 눈길을 끌기 위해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충남 홍성군에서는 배트맨 복장을 한 남성이 거리를 돌아다니며 아이들과 사진을 찍어줍니다. 홍성 군의원 후보를 지지하는 자원봉사자입니다.
어린 아이들 동심에 즐거움과 행복함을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이벤트성으로 우리 배트맨과 제가 함께해서 아이들과 사진도 찍고 즐거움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그렇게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학교 인근 횡단보도에서 교통지도를 하는 후보도 있습니다. 4년 전부터 해오던 일인데 선거운동을 겸해서 하는 겁니다.
선거운동 기간이지만 7시 50분부터 8시 10분까지는 녹색 어머니나 여기 교통 지도하시는 분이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제가 그 20분 동안은 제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너무 위험하니까요.
2030 젊은 표심을 잡기 위해 짧은 영상을 활용한 선거운동도 등장했습니다. 전북 익산시의원 후보는 지구방위대 참여 잇기가 큰 인기를 끌자 지지자들과 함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충남 서산시에서는 30, 40대 젊은 후보들이 방위대 참여 잇기에 동참했는데 젊은 학생들로부터 반응이 뜨겁습니다.
굉장히 호응을 많이 해주시고 얼마 전에 개소식 현장에 학생들이 많이 또 참여해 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청년의 신선한 관점으로 선거운동을 통해서 반드시 청년을 대변할 수 있는 정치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짧은 기간에 자신을 알려야 하는 후보들, 유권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기 위한 아이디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정호석입니다.